내 집을 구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내집한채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 공급간지를 두고 있는데 해링턴플레이스 풍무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여긴 84 타입인데요. 여기 오늘 평일 저녁 시간인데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만큼 정말 인기가 뜨거운 현장이에요. 왜 그러냐면 일단은 1769세대로 단지형이고 가운데 중학교도 껴져 있습니다. 뭐 사실 그 부분이 아니라 가장 인기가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 대단지 들어오면 역을 낀다, 뭐 예타 통과한다 이런 부분. 근데 막상 입주했는데 여기 들어오지 않으면 뭐 시위도 하고 하시죠. 여기는 계약을 하시고 예타가 통과가 안 될 시 환불해 드립니다. 효성건설에서 정말 투자하고 있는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자신 있게 환불 조건을 내세웠고요. 계약서에도 명시가 됩니다. 또 하나, 여기 풍무동에는 가장 최근에 지어진 게 10년 된 거예요. 없습니다. 그만큼 옆에 단지랑 연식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집 사는 퀄리티가 전혀 달라져요. 그리고 풍무는 검단 신도시랑도 가깝고 고촌 IC 통해서도 서울 진출도 좋습니다. 검단 신도시 가깝다는 얘기는 자녀 키우기 굉장히 좋아요. 어린이병원 이런 것도 정말 잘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고촌 IC 가깝기 때문에 서울 진출입로도 너무 좋고, 지금 이쪽으로는 검단 신도시 덕분에 도로, 고가도로, 서울까지 진출되는 도로가 계속 계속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호재거리도 굉장히 많고 살기가 앞으로도 좋은 동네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인기가 있고요. 계약금 단 500만 원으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하고 계약금 5%로 계약금이 끝납니다. 입주 전까지 크게 돈 들어가는 거 없고요. 그리고 여기는 6개월 후에 바로 전매가 되기 때문에 계약하시고 만약에 집값이 꽤 올라가지고 굳이 여기 실거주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시면 대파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자유로운 대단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다른 대단지는 조건들이 너무 많이 붙어서 나오기도 힘들고 뭐 환불 꿈도 못 꿉니다. 하지만 이곳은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정말 인기가 있어서 59타입, 74타입, 84타입 이렇게 있지만 59타입 거의 끝났고요. 74타입이랑 84타입 남아 있으니까 꼭 빨리 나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앞선 소개 내용 마치고 저는 집 내부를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84B타입 한번 보여드릴게요. 엄청나게 넓게 확장이 되어 있어서 거의 38평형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딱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일단은 신발장 키 큰 거 4개, 그리고 반대쪽에는 역시나 팬트리 꾸며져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이 부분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 여기 일단은 모든 자재가 굉장히 프리미엄이에요. 이거 한번 오셔서 직접 만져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다른 곳들이랑 조금 퀄리티가 다릅니다. 쭉 들어가게 돼서 여기는 타워형 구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일반 포베이 구조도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정말 개방감 좋은 주방이랑 거실이 마주하게 되는데요. 너무너무 사이즈가 좋아요. 일단은 주방 한번 보여드리면 4m 50 이 정도 되는 거실 사이즈 너무너무 크죠. 정사각형 구조인데 4m 50이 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정말 대형 거실 이 정도는 돼야지 대형 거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쪽엔 우물형 천장도 도입해 놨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렇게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소파 자리 지금 6인용으로 들어가져 있지만 양쪽에 공간 굉장히 많이 남고 있어요. 기역자 소파, 안마 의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가구 거의 대부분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굉장히 큰 그런 거실 갖추고 있고요. TV 자리, 사실은 지금 모델하우스 TV는 너무 작죠. 훨씬 더 큰 거 80인치 정도는 되셔야지 그래도 만족스러운 거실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가운데거든요. 소파 뒤쪽으로 가게 되면 이 정도나 거리감이 넓기 때문에 정말 더 훨씬 더 큰 대형 TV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 84B 타입들이 앞쪽 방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에도 있는데 여기 앞쪽 보라색 칠한 곳이 단지 바로 앞쪽이기 때문에 이쪽 빠르게 오셔가지고 이 타입은 선착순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있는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도 워낙 큽니다. 타워형 구조가 주방이 좀 답답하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길이감이 앞쪽까지 쭉 뻗어 있기 때문에 지금 6인용 식탁을 더 쓰니까 길이가 일자가 맞아요. 4인용 식탁은 좀 이 주방에서는 작은 편입니다. 6인용 식탁 4인 가족이셔도 이렇게 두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뒤쪽 주방 보시면 비스포크 3단 세트 이렇게 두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양문형 2대 쓰시는 분들도 사실은 옵션 추가하셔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만족스러운 주방이 될 것 같습니다. 양쪽에 유리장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옵션인데 무상으로 하시면 그냥 일반 장으로 들어가는데 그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울 것 같아요. 안쪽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도 있고요. 그리고 안쪽 쭉 들어가게 되면 주방창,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그리고 왼쪽 보면은 가스레인지 들어올 텐데 지금은 모델하우스니까 인덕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위쪽에 힘펠 거 단독 후드도 잘 들어가져 있고요. 하부장, 상부장 모두 빽빽하게 들어가져 있어서 당연히 84 타입이니까 수납 걱정은 전혀 없는 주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 공간 아마 이렇게 똑같이 워시타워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 허리 숙이는 거 싫으셔서 AI 콤보 건조기까지 쓰시는 거 모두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여기 완벽하게 공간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앞쪽에도 공간이 많이 남고 있고요. 수전은 반대쪽에도 있기 때문에 아기 키우시는 분들은 아기 세탁기도 둔다고 합니다. 실외기 공간 앞쪽에는 이렇게 문까지 하나 더 달리고 뒤로 다시 가게 되면 이렇게 문이 하나가 더 달리기 때문에 소음 걱정 전혀 없는 그런 곳이에요. 어차피 주방 쪽에 있어서 그런 걱정도 없고요.
자, 이렇게 다시 반대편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꺾인 기역자 구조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모두 알차게 들어가져 있어서 공간을 가장 많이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주방 거실을 넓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타워형 선택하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포베이 구조도 있으니까 꼭 나오셔서 보셨으면 좋겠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안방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안방 공간 너무너무 넓습니다. 자, 12자 이상 나와요. 지금 길이가 긴 쪽은 3m 80까지 나오기 때문에 대형 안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침대 두 대 쓰시는 분들도 문제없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프레임 굉장히 큰 거 퀸 사이즈 침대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요. 반대편에도 이렇게 TV 자리 큰 걸로 둘 수 있을 정도로 양쪽 벽 간의 거리가 거의 다른 집 거실만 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앞쪽에는 화초 키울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고요. 수전도 빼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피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이 점 또한 참고해 주시고, 이제 안방 드레스룸 한번 볼게요. 자, 이 타입은 일반 포베이 타입보다는 드레스룸이 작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3m가 넘는 12자 공간 나오는 그런 드레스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옷 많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에도 충분히 두 분 옷 모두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더 큰 드레스 타입 있으니까 그건 자료화면으로 한번 보시고, 일반 포베이 구조는 훨씬 더 큽니다. 자, 안쪽에 있는 안방 욕실이에요. 뭐 브랜드답게 뭐 샤워 파티션 쳐져 있고, 아래쪽에 이제 건식 습식 나눌 수 있게 단차도 둬놨습니다. 자재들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그리고 위쪽에는 다기능 복합 환풍기가 들어가져 있어요. 따뜻한 바람도 나오는 거니까 에너지 효율적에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수납장도 잘 갖추고 있고요. 자, 나가서 이제 다음 공간들 한번 볼 텐데요. 여기 문들이 다 정말 고급식이에요. 한번 제가 닫아보면 손끼임 방지도 있는데, 이렇게 문들을 모두 닫으면 이제 거의 히든 도어 느낌으로 일체감이 굉장히 좋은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는 복도 팬트리, 팬트리가 두 개인 집이니까 넉넉한 수납 공간 가능한데 전실 팬트리보다 훨씬 더 커졌습니다. 사이즈가 거의 알파룸만 하기 때문에 여기 정말 넓게 모든 짐들, 짐 많으신 분들도 걱정 없는 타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이번엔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모두 붙박이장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위쪽에 잘 달려져 있고요. 싱글 침대 책상 두고 안쪽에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슬라이딩이나 그냥 일반 장 선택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장까지 들어갈 정도로 지금 공간 가운데 끼인 방이지만 굉장히 넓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마지막 방 한번 볼게요. 네, 마지막 방은 가운데 방보다 훨씬 더 큽니다. 한자 정도 크기 때문에 느끼시는 게 아마 조금 다르실 거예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슈퍼 싱글 침대, 책상까지 모두 들어가도 공간이 많이 남고 있습니다. 반대편 보시면 여기 확장 추가하시면 무상 옵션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 돈 낼 필요 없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가시면 브랜드답게 욕조 딱 들어가져 있습니다. 수납장, 그리고 조적식 젠다이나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급 자재들로 모두 시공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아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네요. 자, 저는 처음 인사드린 곳으로 가볼게요. 네, 이렇게 집 내부 모습 모두 다 보셨는데요. 정말 정말 럭셔리한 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근방에서 84 타입인데 38평형까지 나오는 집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눈여겨보시고요. 1700세대라는 대형 단지 세대임에도 불구하고 예타가 통과 안 될 시 환불이 된다는 정말 큰 이점을 가지고 있는 이 집, 계약금 단돈 500만 원으로 동호수 지정하시고 전매도 가능한 장점들을 모두 붙어있는 이 효성 해링턴플레이스 풍무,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집 보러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